안녕하십니까. 여의도 빅이슈입니다. 지금 두 시, 이 시, 아, 지금 세 시 정도가 흘러가고 있고요. 오늘 이십사 일입니다. 어, 지금 시장에 대해서, 어, 우려를 하시는 부분이 좀 많이 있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침에 잘 가던 시장이 왜 갑자기 오후에, 어, 급락을 하고, 또 하나는 이렇게 뭐 코스피가 지금 현재 삼천 정도 무너졌다가 약간 지금 반등을 한 상황인데 마이너스 이 점 일이 퍼센트입니다. 어, 이러한 와중에 왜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추가 매수를 하며 왜 그러한 판단이 나왔는지, 또 그 다음에, 어, 뭐 황, 저 친환경 쪽의 종목들이나 이런 것들이 왜 지금 현재 그러한 영향을 좀 받는지 뭐 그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조금 지금 현재 보여드리는 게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고요. 어, 지금 현재 외국계 기관의 양매도가, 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뭐 오십억 몇십억. 그런데 지금 현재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 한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어, 지금 현재의, 어, 엘지이노텍 보여드릴게요. 예, 시장을 좀 이해를 하시라고 말씀드려요. 엘지이노텍이 마이너스 칠 점 사팔. 근데 엘지이노텍 보면, 어, 애플이 금년에 보면은 삼성전자보다는 애플폰이라든지 시장이 오히려 더 확대되고 매출 전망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전장에 대한 부분에 대한 영업이익도 이번에 금년에 뛰어넘고, 자, 그랬는데 왜 그러느냐? 어, 지금 현재 외국인 기관들 수급을 잠시 보여드릴게요. 자, 해봤자 외국인들 뭐 십억, 그 다음에 뭐 기관들 뭐 삼십구억 정도. 그런데 왜 이렇게 많이 빠지느냐? 네, 지금 현재 투심이, 어, 악화됐다라는 것 뿐이 지금 현재 뭐 말씀을 좀 드릴 게 없고요. 일단은 흐름이, 어, 보통 뭐 이렇게 방송을 보면 그런 게 있습니다. 요즘은 미국 쪽에 대한 연준에 대한 핑계 부분을 계속적으로 이제 대던 그런 시장이었는데, 연준이, 어, 어제 밤에도 그렇지만은, 어, 완전 고용이 이루어질 때까지, 그 다음에 물가 상승률 이 퍼센트가 초과하더라도 계속적인 제로금리를 가겠다 라는 부분에 대한 어느 정도 해소 부분이 있었죠. 자, 그랬는데 지금 현재 중국 시장을 딱 보니 오후에 지금 현재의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까지 지금 현재 시장 조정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외국인들이 네, 한 사천억대, 어, 조금 있으면 더 물량이 더 늘어날 수는 있지만은, 어, 사천억대 매도 돌아서고, 그 다음에 거기에 따라서 이제 뭐 현물하고 선물을 동시에 팔다 보니까 기관 쪽에 지금 현재 프로그램 매매가 자동적으로 또, 어, 매도로 전환되는 그런, 어, 지금 현재의 지수 하락을 약간 부추기는 그런 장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산업별로 크게 문제가 있느냐라고 하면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하나 산업을 돌아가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삼성전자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지금 현재의 영 퍼센트 보합권입니다. 네, 보합권인데 삼성전자가 지금 보합권이고, 그 다음에 SK하이닉스 한번 봐드릴게요. SK하이닉스. 자, SK하이닉스 지금 현재 저희들은 어, 특정 금액대 요 금액에서 제가 알림을 좀 드렸죠. 네, 저희들은 어떻게 한다라고 했나요? 오히려 저희들은 비중을 확대합니다 라고 지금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만 삼천오백 원에서 만 칠천 원까지 분할 매수를 하고, 자, 그런 부분들인데 내용은 뭐죠? 자, 지금 시장 조정은 일어나는데 지금 현재 분석은 네, 디램 판가는 이, 사분기까지 지속 우상향입니다. 그렇죠? 자동차 반도체 모자란다. 그런데 가격은 지금 어떻게 되느냐? 어, 중국 쪽에 지금 현재 거래되는 가격이, 어, 작년, 아, 저번 달입니다. 일월 달 평균가가 얼마냐면 이십육 달러인데 지금 현재 삼십팔 점 오 퍼센트 상당한 삼십육 달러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뭐 디램 exchange 들어가셔도 그거는 지금 현재 거래 가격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러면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뭐 반도체 쪽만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디램 쪽만. 자, 그렇게 했을 때의 가격이 삼십 퍼센트나 지금 현재 일월에 대해서 더 상승을 하고, 이러한 부분들이 이, 사분기에 더 상승을 하는 가격인데, 자, 시장 조정에 의해서 이 종목을 지금 팔아야 되나요? 그러지 않습니다. 분석은 더 매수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 결정이 지금 현재 이러한 토대가 되는 거고요. 어, 지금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분석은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코스피 보면은 마이너스 이 점 일구까지 떨어져 있어요. 상당히 불안하시겠죠. 하지만 지금 현재 산업별로 보면 그렇게 큰 문제는 없더라. 반도체 쪽은 그렇습니다. 오히려 시설을 확대하고 해야 되는 쪽인 거고요. 자, 그러면 지금 이유 없이 떨어진 것들은 어떻게 되느냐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세부적으로 좀 들어가 드릴게요. 자, 오씨아이 마이너스 칠 점 팔 뭐 이렇게 떨어지다가 지금 현재 들어가는데, 오늘 연기, 연기금이 지금 현재 천팔백억 정도 지금 현재 빼고 있다가 지금 조금씩 이제 들어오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오씨아이 연기금 매수 종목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뭐냐? 오씨아이는 왜 이렇게 빠지느냐? 자, 별 이유 없습니다. 엘지이노텍 뭐 전망 좋고 수익 좋고 다 그래도 오늘, 어, 투심이 악화가 되면, 어, 삼, 사 퍼센트는 있다가 그 다음에 어, 왜 이렇게 내려가지? 아이, 뭐 미국도 한번 출렁했는데 뭐 그냥 이유 없이 그냥 아, 불안해 라고 그냥 자동적으로 그냥 수급이 악화가 되는 거죠. 자, 지금 현재로는 그렇습니다. 지금 그래서 코스피가 지금 이제 삼천대에서 머물고 있는데 종, 그 업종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많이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전망이기는 하지만 이제 수급에 의한 조정이다 라고 보는 거고, 시장은 언제든지 어제 저희들 미국 증시에서도 본 적이 있잖아요. 네.
미국의 뭐 테슬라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까지 됐다가 뭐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애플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올라가는 거고. 자, 시장이, 어, 그렇게 투심이 약화되거나 그러면, 아, 그런 경우가 발생을 하는구나 라고 넘어가야 되는 시장이지, 어, 성장을 하는 종목을 지금 현재 상황에서 뭐 여러분 말씀드리지만 이월에 주식 투자를 하지 않겠다라면 모르겠지만은 앞으로 계속 주식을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는, 어, 그런 종목을 지금 뭐 좀 시장에 출렁인다 라고 해서 빼야 되느냐, 그거는 아니다 라는 어, 조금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어, 오늘 뭐 시장이 이렇다 그러면 내일 그만큼 또 반등이 오겠죠. 네, 그렇게 좀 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 그 다음에 SK하이닉스 그렇게 지금 나빠질 이유가 그렇게 없더라 라는 게 지금 현재 분석입니다. 네, 분석인 거고, 자, 그러면 오늘의 이제 잠깐 마치고 난 다음에 수급은 다시 세밀하게 이제 살펴볼 필요는 있지만 여러분들이 크게 우려할 사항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에이치앤엠 뭐 칠 퍼센트, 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죠. 네. 그런데 지금 이제 시장 조정에 의해서 조금 하는데 기관들은, 아, 외국인이 지금 이제 주포입니다. 외국인들은, 어, 한 뭐 이백억, 뭐 백오십억 정도 지금 순매수 계속 하고 있습니다. 기관들이 조금 빼는데 그 물량조차도, 그 물량조차도 뭐 한 삼억? 뭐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크게 우려 안 하셔도 되고, 녹십자 아침에 뭐 한 오 퍼센트까지 오다가 지금 현재 외국인들이 조금 매도를 하면서 그 영향을 아, 받구나, 시장 조정보다는 그래 잘 가는구나. 그 다음에 SK케미칼 육 퍼센트까지 가다가 이제는 조금, 어, 외국인들이 빠지고 들어오고 수급 조정에 의해서 조금 육 퍼센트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 아, 사 퍼센트 상승으로 조금 조정이 되는구나 라고 그렇게 조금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뭐 에스케이씨 뭐 이런 부분도 뭐 외국인 오늘 지속 매수입니다. 하지만은 기관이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정이 있는 거고요. 그 종목별로 크게 문제가 있느냐? 없습니다. 어, 내일 뭐 어떻게 될지는, 어, 제가, 어, 수급을 전망할 수는 없지만 그 산업은 일단은 큰 문제 없이 가고 있다라는 거고, 어, 섹터별로 하나씩 조금 짚어드릴게요. 어, 화학업종은 지금 현재 뭐 오늘 뭐 수급이 그래서 그렇지만은, 어, 일 분기 내내 강세는 그대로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뭐 미국 한파 영향으로 뭐 여러 가지 정유시설의 생산이 어느 정도 조금, 어, 제어가 된 상황에서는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그대로, 예, 뭐, 뭐 한 석 주 아니면은 한 달 정도 뭐 그렇게 어느 정도 뭐 공장이 돌아갈 때까지 된다라고 하면은 뭐 지금 상황에서는 뭐 호실적이 그대로 일, 삼분기에도 반영이 된다라고 해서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유가가 강세가 되면서 어, 이러한 부분의 원자재는 좀 더, 더 비축을 해야 되겠구나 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 기존에 이제 생산됐던 거를 어, 지금 현재 빨리빨리 해서 우리한테 좀 넘겨주세요 라고 해서 이제 시장의 안정성을 위해서 재고를 좀 더 각 뭐 업체들이 지금 이제 찾겠죠. 그러면서 오히려 화학업종에 있어서는 오히려 더 강세다. 뭐 그리고 개별적으로 뭐 디테일한 내용의 뭐 납사 원료입니다. 원재료. 그러한 부분도 지금 현재 뭐 강세로 지금 돼 있고, 어, 다만 이제 가격이, 어, 유가가 만약에 사우디아라비아가 뭐 삼월 오펙 회의에서 우리는, 어, 앞으로는 뭐 감산을 하지 않고 우리는 증산을 할 거야 라고 하면은 삼월 달에 아마 유가의 방향성이 조금, 어, 변동이 되면서 뭐 그때는 조금 시장 상황이 달라질 수는 있지만 현재로 봐서는 그렇게 크게 우려할 사항은 아니다라는 건 있습니다. 오늘 시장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지만 이렇게 설, 아, 그 나쁜 이유를 좀 여러분들에게 상세하게 좀 설명을 드립니다. 왜 전부 다 이렇게 떨어지니? 라고 했을 때에 그러한 것들이 뭐 내용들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셀트리온이 뭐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바이오 제약 여전히 수급이 오지는 않는다. 순환매가 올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는 측면이 있는데 지금 가장 고통스럽게 오는 것들이 결국은 셀트리온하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이런 쪽은 지금 현재의 어느 정도 대장주기 때문에 외국인이나 기관이 비중을 줄인다라고 하면은 그러한 부분에서 여전히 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의 코스피가 마이너스 이 점 사, 뭐 삼천대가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코스닥이 마이너스 삼까지 지금 현재 조정돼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하지만 내일 시장을 그렇게 우려할 거는 저는 아니다 라는 거에 지금 어느, 어느 정도 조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내일 수급은 제가 전망을 할 수는 없지만 우리 한국의 산업은 그렇게 약한 상황은 아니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금년 수출, 일월 달에 수출도 우상향으로 돼 있고요. 오늘 아침에 가장 큰 고민이 하나가 뭐냐면 현대차였습니다. 현대차. 지금 현재 시장 조정에 의해서 삼 점 팔구 정도가 되는데, 어, 외국인하고 외국합은 지금 현재 뭐 한 사백억, 오백억 정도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뭐 기관들은 한 백억 정도 매도를 하고 있는데, 어, 그런 측면에 있어서의 지금 현재 그 현대차의 새로운 아이오닉 파이브죠. 뭐 이지엠피 기반의 첫 뭐 차량을 지금 출시한 건데 여러 가지 가격이나 아니면 주행거리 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조금, 어, 좀 말이 많습니다. 말이 많은데, 어, 일단은 지금 현재 저는 조금 지켜보자는 입장인 거고요. 두 번째는 지금 현재의 여러 가지 사항들의 뭐 지금 현재 분석을 좀 하고 있는데, 어, 그러한 측면에 있어서의 지금 뭐 가장 뭐 가격이라든지 아니면 뭐 주행거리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테슬라에 대해서는 상당히 뭐, 뭐 좀 약합니다. 디자인도 마찬가지지만 다만, 어, 아이오닉 파이브에 조금 지금 현재 조금, 어, 기대를 거는 거는 뭐냐면은, 어, 저 전기차, 네, 그 배터리로 가는 전기차입니다. 예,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이제 B 뭐 배터리, 아, 비이브이라고 하는 모델에 이제 지금 현재 어, 아이오닉 파이브인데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조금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 어, 그 에너지 효율성인데 뭐냐면은 테슬라는 뭐 전 세계 일 등입니다. 예, 그 얘기가 뭐냐면은, 어, 자동차로 했을 때 이제 어떤 특정한 무게, 만약에 일 킬로미터를 만약에 백 킬로미터로 이동시킬 때 그 전력량이 얼마나 드느냐, 효율성을 이제 따지는 건데, 그러한 걸로 보면 테슬라 다음으로 좋은 게 사실은 현대차입니다. 그래서 현대차 아침에 제가 고민이 좀 많았던 이유가, 첫 번째는, 어, 아, 비중이 지금 현재 좀 줄여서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겠지만, 아, 이거를 그 가격, 디자인 뭐 이런 걸로 보면은 만족스럽지는 않은데, 자, 이거를 어떻게 가야 되느냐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뭐 퍼를 비교하고 뭐 이런 걸 했을 때 그 지금 현재의 그 에너지 효율성으로만 봤을 때는 나름대로 가치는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차량의 디자인은 어, 저도 그렇지만 그렇게 완벽하지는 않을 거야 라고 좀 이해해 주는 수준을 좀 넘어갈 수 있다라는 거고, 가격은 생산이 나중에 어느 정도 효율성을 높이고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어, 좀 좋아지지 않겠는가, 개선되지 않겠는가 라는 측면에서 약간은 긍정적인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현대차의 어, 뭐 완전히 뭐 현금화 시키든지 비중을 조절하지 않았던 이유는 그러한 측면이 좀 강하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그 관련돼서는, 어, 제가 주말이나 이런 부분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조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하게 시장에 개별 종목에 이슈가 있어서 과연 내려가는 거냐 라고 보면 그렇지 않다라는 거고, 어, 매수세가 거의 없는 상황에서 네, 조금만 팔아도 네, 지금 현재의 종목들이 좀 내려가는 게 있습니다. 지금 솔리드가 이유 없이 칠 퍼센트까지 떨어지고 있죠. 예, 물론 뭐 그러한 부분의 산업에 전망이 안 좋은 건데, 어, 왜 이러지? 라고 하면은 그냥 불안감에 휩싸여서 그냥 이렇게 엘지이노텍 마이너스 칠 퍼센트 이렇게 쭉 나오고 있다라는 거. 에스케이씨도 뭐 육 점 삼공인데 어, 원래는 십이만 원대에 한번 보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현재 조금 더 보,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런 측면이 있고, 그래서 어, 제가 지금 현재의 큰 손에 제가 조금 알림을 좀 드린 것처럼 뭐냐면, 음, 지금 현재 이러한 상황들이 있는데, 네, 지금은 네, 포트폴리오를 재정비하는 구간, 그 다음에 좋은 종목을 좀 더 매수를 늘릴 수 있는 기회구나 라고 편안하게 조금 인식하시는 게 시장을 바라보는 측면에서는 좀 좋다라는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오늘 비중을 조금 늘렸는데 그 비중을 늘린 부분에 있어서 금액대는 지금 벗어나지는 않았습니다. 뭐 지금 현재 종가가 십삼만 육천 원 아니면 십삼만 오천오백 원대가 있는데, 아마 이게 지금 현재의 목표가가 뭐 증권사 목표가 십칠만 원대인데 어, 일, 사분기에 좋은 결과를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사분기까지 지금 디램 가격이나 이런 가격들에 어, 지속적으로 우상향 되는 부분, 그러니까 공급 우위의 시장, 어, 수요가 많아져서 공급이 이제 부족해지는 쇼티지가 발생했을 때에, 그렇게 했을 때는 지금 현재의 우리의 오늘의 판단이 어, 옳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비중을 어, 팔 퍼센트로 높여놓은 거고요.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오늘 아침에 뭐 많이 뭐 올랐던 종목들이 조정받으니까 아쉬움이 있겠지만은, 네, 어, 별로, 어, 그렇게 우려할 사항은 아니다 라는 거고, 내일 또 시장이 또 안정이 되면 또 이러한 부분들이 다시 해소될 부분이 크다라는 부분을 좀 설명하고자 오늘 방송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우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좀 장, 장마감에, 어, 제가 상세하게 수급과 그 다음에 장마감 설명을 다시 큰손 알림으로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우려보다는, 어, 지금 현재 시장의 변동성이 좀 온다, 그 정도로 좀 이해를 해주시고, 어, 삼성전자도 지금 현재의 뭐 어떻게 장마감 될지는 모르, 모르겠지만은 그렇게 뭐 많이 빠지지 않는 그런 시장이다 라는 거를 조금 뭐 흐름을 좀 보셨으면 좀 이해가 좀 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상세한 내용을 모르면 불안하실 수 있는데, 어, 가장 큰 이유는 뭐 중국 쪽 관련돼서 네, 좀 시장의 조정이 좀 있고, 그러한 영향이 한국 시장에 그대로 수급에 조금, 어, 영향을 많이 미쳤다라고만 좀 이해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방송 마치고요. 여러분에게, 어, 장마감으로 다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